고! 엄마.
다운 빠르게 준비. 다운.
하늘 태세. 엄마. 기절.
괜찮아요. 지금 구속이니까 진행하시고.
이시였어요?
네, 요거 양팔은 피하고 그 고양이 좀 붙여주세요. 양팔은 피하는 거 먼저 신경 쓰시고 고양이 붙여주시면 됩니다.
엄마.
사타 타이밍에 우정 쓰셔야 될 거예요. 안 그러면 고양이가 얼어가지고. 다운.
다운. 사타.
감사합니다. 아이고. 네, 진행하세요. 그냥 손대지 말고. 루팅이 1, 루팅이 2번, 루팅이 2번, 루팅아 2번 좀.
고. 하늘 태세. 원근. 다운 대기. 지금.
우리 건막 받고 그 연화 좀 땡겨주세요.
엄마.
안전지대에서.
기절,
아이고.
사타,
G, G, 바로 G 주세요, 그냥. 네.
영포, 20,
점프.
엄마, 결계,
일단 그대로 내가 다시 2번 들어갈게. 다운 빠르게 준비. 바로 다운. <clears throat> 3패 가서 연화 쓸게요. 2패 가면 또 금방금방 3패 가니까.
영포, 하늘태세,
1, 2번까지요. 1, 2번. 1, 2번까지.
원근,
안에. 점프. 위에 볼게요. 다운.
지금
다운, 엄마,
조심들 하시고. 우리 형님 연화 되면 해주세요, 그냥.
결 준비, 기절, 사타,
이따가. 지금 말고. 이따가.
다시 처음부터,
라니샤님 영복 좀 받아주세요. 라니샤님.
앞뒤 다음 영포,
이따 요번에 사타 때 연화 땡겨주세요.
안에.
근원,
어깨. 점프.
결계, 엄마,
판단하셔서 연화 땡겨주시면 됩니다. 다운 빠르게 준비.
다운,
다운.
다운.
사타,
살아나면 딜 안 해도 되니까 자리 먼저 가세요. 자리 먼저. 자리 먼저.
안에.
영포, 하늘태세,
1, 2, 3번까지예요. 1, 2까지, 1, 2까지.
밖에.
원.
안에. 다운 대기.
다운, 대기.
다운.
지금.
다운.
다운, 다운.
엄마.
여기 터지는 거 조심, 터지는 거 조심. 아자르키님,
기절 준비. 기절.
라니샤님, 사루님, 영폭 좀 받아주세요.
사타.
다음부터는 좀 더 일찍 피한다고 생각하고 한번 피해보세요, 아자르키님.
앞뒤. 앞뒤 다음 영폭.
아, 다행이다. 이거 그거 됐다.
오케이, 딱 그거다.
딱 그거다. 점프.
점프.
결계. 엄마.
<clears throat>
박수. 그 다음 바로 다운이. 다운.
강신을 받고 좋겠지.
다운, 다운.
다운.
영폭. 하늘태세.
1, 2, 3번 준비.
3번 준비. 밖에. 3개 쓸 거예요. 지금 다운.
지금.
다운 1번.
엄마.
아유, 조심. 여기 다 조심.
아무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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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아무거나.
오, 다행이다.
기절 준비. 기절.
나이스.
사타.
사타.
한 번만 더 하면 끝나겠다.
네. 요번에만 실수 없이 하면 돼요. 맞아요. <laughs>
영폭.
안에.
응.
밖에.
원.
다리.
결계. 엄마. 박수 다음 바로 칼다운이에요.
다운 바로 준비.
다운.
지금. <clears throat>
경포.
구체 3개만 만들게요. 4번까지 준비는 하세요.
하늘세세.
4번까지 준비.
네, 1, 2, 3, 4번까지.
원근.
3개만 만들어요.
대기.
지금
엄마.
괜찮아요? 터지면 끝이에요.
기절 준비.
예, 수고하셨습니다.
기절.
죽은 분들.
수고하셨습니다.